착착착 슉 뿅 띵 슝 띵 띵. 첫 번째 띠부실 오픈! 엄마랑 놀까? 텀블러도 있고 머그컵, 스티커도 있네요. 스티커 갖고 싶다. 와, 여기 틴케이스랑 띠부실도 있어요. 그리고 다양한 엽서들까지. 백희나 그림책전에서 제가 굿즈를 하나 샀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이 틴케이스 안에 백희나 그림책 캐릭터들 띠부실이 들어있는데요. 총 열 개가 들어있어요. 랜덤으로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자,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짜잔! 하나씩 종이에 들어있었는데 저의 실수로 종이를 다 찢어버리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공개를 하겠습니다. 착착착 슉 뿅! 띵! 슝! 띵! 띵! 열 개! 지금부터 제가 아무거나 뽑을게요. 디디디딩 어떤 거 뽑을까? 이거! 과연 어떤 띠부실일까요? 첫 번째 띠부실 오픈! 띵! 첫 번째 띠부실은 옥토끼들이 나왔는데요. 이 옥토끼들은 달샤베트에 나오는 옥토끼들이죠. 달이 없어져 집을 잃은 토끼들이 할머니한테 찾아와서 집을 찾아달라고 했던 그 토끼들입니다. 두 번째, 짠! 장수탕 선녀님의 선녀님이 나왔습니다. 어, 장수탕 선녀님 아이들한테 인기 되게 많죠. 나 인기 있는 선녀라고. 세 번째는 짠! 생쥐부인입니다. 생쥐부인은 어제 저녁에 나오는 캐릭터죠. 생쥐부인 따로 할 말은 없네요. 넘어가겠습니다. 네 번째는 짠! 어, 거꾸로 됐네. 돌려야지. 삐약이에요, 삐약이. 삐약이 엄마에 나오는 삐약입니다. 삐약이, 삐약삐약, 우리 엄마는 언제 나오려나? 띠부실에 우리 엄마가 있을까? 엄마 찾아주세요, 엄마. 자, 다섯 번째는 짠! 또 거꾸로 됐네. 늑대 할머니가 나왔습니다. 달샤베트의 늑대 할머니입니다. 달이 빗물처럼 뚝뚝 떨어져서 할머니가 바가지에다 그걸 담아서 동네 주민들한테 달을 얼려서 샤베트도 만들어주고 빛도 주고 해서 토끼들도 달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게 되는 그 내용의 달샤베트의 할머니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띠부실은 음, 어떤 걸 해볼까요? 어느 것을 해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띵동댕. 오, 이걸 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띠부실은 찡! 오, 이건 야옹이냐? 니양이가 나왔습니다. 니양이가 바로 삐약이의 엄마예요. 왜 니양이가 삐약이의 엄마일까요? 궁금하면 책으로 한번 읽어보세요. 자, 이제 네 개가 남았습니다. 그냥 제 눈에 띄는 대로 이거! 짠! 개구리입니다. 꿈에서 맛본 똥파리에 나오는 개구리. 개구리가 똥파리를 먹었습니다.
개굴 개굴 안녕. 띠부실이 세 개가 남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알사탕이랑 연희와 버들도령 띠부실이 꼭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이 세 개 중에 나올지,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 개라도. 자, 그러면 세 개 중에 첫 번째 거 오픈! 짠! 달샤베트가 나왔습니다. 달샤베트! 동화책 제목이 달샤베트인데 그 달샤벳이 나왔습니다. 지금 너무 더워서 저도 달샤벳 먹고 싶어요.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두 개! 알사탕! 연희와 버들도령! 제발 좀 하나라도 나와줘! 어떤 걸 먼저 할까? 두 번째 거 먼저 해볼게요. 짠! 와! 연희와 버들도령 나왔다! 제가 원하는 연희와 버들도령이 나왔어요! 연희와 버들도령 너무 예쁘지 않나요? 동화책도 너무너무 내용이 예뻐요. 나중에 한번 봐보세요. 마지막 띠부실이에요. 과연 알사탕일지 아니면 백희나 작가의 다른 캐릭터일지 마지막 띠부실 오픈하겠습니다. 짠! 이 캐릭터는 바로 어제 저녁에 나오는 양 아줌마네요. 알사탕은 아니지만 양 아줌마 반갑습니다.
뭐라는 거야?
알사탕은 아니라 아쉽지만 백희나 그림책전에 가면 양 아줌마 포토존이 있어요. 참 아이들이 좋아하는 포토존인데 그 포토존의 양 아줌마예요. 마지막 띠부실까지 다 보았습니다. 띠부실 나와라. 백희나 그림책전 띠부실 열 개가 다 오픈이 되었습니다. 꿈에서 맛본 똥파리의 개구리, 장수탕 선녀님의 선녀 할머니, 연희와 버들도령의 연희와 버들도령, 달샤베트의 늑대 할머니, 달샤베트, 옥토끼들 나왔고요. 삐약이 엄마의 니양이 삐약이 나왔고요. 어제 저녁에 양 아줌마, 생쥐 부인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꾹꾹.